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대로 아래꼬리 부분이 잡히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여기에서 제가 더 이상 매수가를 어저께 가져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베이비도지는 항상 횡보선 구간에서 네 번에서 다섯 번에 걸쳐서 아래꼬리가 들어왔을 시에만 어, 이 코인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어저께 분명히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승 추세가 이 파동이 일어나고 나서 아래꼬리 부분이 잡혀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뭐 한 번에 이제 조정선이 왔다고 하지만 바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려치고 있고 한 삼 거래일 정도는 더 나와야 됩니다. 이게 그랬을 때 이 구간을 횡보선으로 가져가서 지지선 형성 처리가 됐다는 게 확인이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여기서도 핵심 도상에서 쳐놨긴 했지만 사천삼백팔 원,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사천사백사, 사천사백 원 선을 횡보선의 최저점 구간으로 잡고 나서 이 구간을 넘어가는 모멘텀을 보이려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는 여기에서 네 번에 걸쳐서 매집 처리가 들어오고 나서 주-, 이 코인 가격을 올렸을 때는 여기에서 overshooting이 더 나올 수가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기에서 네 번에 걸쳐서 매집 처리가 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하루 취임하고 나서 다음날에 다시 수급 처리 상태에서 올렸습니다. 어떤 부분은 뭐 베이비도지 비트코인이 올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악이 밑에 코인격인 베이비도지가 따라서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리고 에스더블유 부분 쪽은 베이비도지하고 상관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 수급 처리는 그렇게 세게 붙고 있지 않는 상태고 오늘도 삼 점 칠이 퍼센트 정도가 빠지고 있는 모멘텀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아래꼬리 부분에 대한 조정선을 더 가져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보시면 핵심도 구간에서 여기 맨 고점, 그러니까 여기 저항대 매물 구간, 말 그대로 하방 지지선 부분에 있었던 최고점 부분에서 쭉 이었을 때 일자하고 최저점 구간으로 내렸을 때 캔들 모양의 쭉 이었을 때 이 핵심도에 마주치는 구간을 봤으면은 역삼각형 수렴 패턴형이라고 봤을 때 이 구간이 핵심도에 지금 저항대 매물 구간으로 형성이 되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강하게 들어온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올려버릴 수도 있지만 지금 그럴 가능성은 거의 적다라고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목표 가격을 한번 찍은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도상에서 목표 가격이었던 이 오천육백육 원을 찍고 다시 한번 박스권 부분 최하단 구간을 이 사천백팔십이 원 구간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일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어쨌든 지금 자금장, 자금 상태가 순환매 장세로 돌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려칩니다. 결국에는 내가 얼마나 더 싼 가격에 어, 살 수 있냐에 대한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의 상단 부분하고 박스권의 하단 부분을 명확하게 보십시오. 가격으로 치면은 사천백팔십이 원 구간을 하단으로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 상단 구간은 오천육백육 원 구간을 일 차 목표가로 상단 부분으로 잡고 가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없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 매집 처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걸 올릴 가능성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지금 최근에 보이는 모습이 더 이상 이렇게 고-, 급상승적인 모멘텀을 떠나서 횡보선을 만들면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모아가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이 오일선하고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을 터치하면서 계속적으로 횡보선을 가져가는데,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 더 올릴 거지만 지금의 수급 상태나 지금의 매집선 가지고는 더 올리기가 오버사이클이 나오는 거예요. 이랬을 때는 이렇게 아랫꼬리 부분에 대해서 수급 처리가 사거래일 정도 연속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이 나오고, 또 사거래일 정도 연속을 모으고 나서 상승 모멘텀이 나오고 하는 일정한 패턴을 가져가면서 진행 처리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한 번에 조정선이 나오면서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왔는데 다음날에 바로 급등 현상이 일으키면서 지금 그 단기 차익 매물이 세게 출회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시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이 아랫꼬리 부분에서 지금 바로 매집 처리를 가져가지 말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거래일입니다. 항상 베이비도지는 사거래일이었어요. 사거래일 안에 아랫꼬리 부분이 네 번에 걸쳐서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매집선을 가져가셔서 상승 모멘텀이 일어나기 전에 수급 처리에 대해서 먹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을 만약에 본인께서 뭐 잘 하실 수도 있다 그러시면은 그냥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본인께서 이 부분을 좀 잘 모르시겠다, 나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 하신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사삼팔이에 일구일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어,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려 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대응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처리도 불렀고 묻었고 소위 말하자면 급등 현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무-, 물려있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특별히 공일공에 사삼팔이에 일구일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무료로 해가지고 어, 이거에 대한 대응 처리를 발송 처리를 해드릴 건데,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면 제가 문자 전송해 가지고 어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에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총 비중, 매도가, 매집위험 매도는 몇 퍼센트, 보유 자산에서의 몇 퍼센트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먼저 이거 보내드린 건데 좀 이따가 확인 처리를 해드릴 건데, 그래서 저희가 그 지금 베이비도지 말고도 저희가 보고 있는 여러 개의 코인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대장주격으로 올라가는 코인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요번에도 보면은 위믹스 코인 한번 같이 보시면 어 저희가 이제 위믹스 코인을 제가 맨날 채널에다가 올려드렸는데 지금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여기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처리하면서 쭉 밀렸습니다. 그쵸? 근데 이런 코인이 지금 보시면 아래꼬리 부분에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이 보셔도 지금 핵심 도구안에서 대하당, 대바닥권에 와 있다는 게 보고 있죠. 일 파동 이상의 상승 모멘텀이 일어났는데 이 파동까지 갔었는데 그게 조정선이 다 꺾인 거예요. 지금 베이비도지도 이거에 대한 도입 첫 단계여가지고 제가 이렇게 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사거래일 정도는 보고 나서 수급 처리에 대해서 개선 처리 보고 나서 들어가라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본인께서 대응을 못 하시거나 아니면 바닥에서 안전하게 수익권을 먹을 수 있는 코인을 가져가기 원하시면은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사삼팔이 일구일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시면 제가 무료로 바로 문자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보내세요. 저희가 어차피 제가 하는 김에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베이비도지 코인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대응 처리하시면은 아마 크게 무난하게 수익권은 가져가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어, 다시 한번 정리 처리해드리는데 사천삼백이 원 구간에서 매수가를 잡고 오천육백육 원 구간에서 매도가를 잡으셔야 됩니다. 이 핵심도는 변함이 없을 겁니다, 아마. 그러시니까 이 부분만 좀 잘 알고 가져가시고, 어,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어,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